성탄을 기다리며 예루살렘에 시몬이라고 하는 의롭고 경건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성령의 감동을 받아서 성령 충만하여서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하는 성령님의 지시를 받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간절히, 누구보다 간절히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성탄을 기다리는 그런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었지요. 그 당시만 해도 믿음 좋은 사람이 많았고 많은 사람들이 성탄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모두 그리스도를 맞이한 것은 아니었지요. 이 시몬은 이미 죽을 때가 되었는데 죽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 확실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죽지 아니하리라고 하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그리스도를 만나야 된다는 이 사명감 때문에 죽을 수가 없었지요. 그래서 날마다 주님을 만나기 위해서 성전을 기웃거리는 이런 믿음의 사람이었죠. 혹시라도 내가 못 보면 어떡하느냐 하는 마음으로 늘 성전에 나가서 간절히 바라고 기다렸던 이런 사람입니다. 이때 바로 그 아이를 가지고 마리아와 요셉이 어린 예수님을 가지고 데리고 성전으로 오는 것입니다. 성전 결례를 행하기 위하여서 처음으로 이 성전에서 하나님께 나아온 거지요. 이때 첫눈에 알아본 사람이 누군가? 바로 시몬이었다고 하는 거지요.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리더니 결국 만나게 되었고, 또 수많은 사람은 그냥 지나쳤겠지만은 이 시몬은 첫눈에 알아볼 수 있었지요. 바로 성령의 감동이었겠습니다만은 이런 간절한 간절한 기다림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하다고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 뒤에는 더 놀라운 사람이 나오지요. 선지자 안나라고 하는 여자가 나옵니다. 이 여자는 아주 어려서 결혼을 했습니다. 그리고 7년 만에 남편이 죽게 됩니다. 이 과부가 되어서 84년 동안 과부로 있다가 이 주님을 기다리는데 어떻게 기다리는가? 이 밤낮 기다리는 거죠. 그래서 혹시 못 만나면 어떡하나 하는 생각에 아예 성전에서 사는 것입니다. 성전을 기웃거리는 정도가 아니라, 매일 성전을 찾아가는 정도가 아니라 아예 막 성전에서 살고 기다리는 것입니다. 아마 1, 2년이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수십 년 기다렸지 않겠습니까? 다른 사람도 많은 사람이 기다렸지요. 기다리다 지쳐서 그냥 포기하고 아 그렇구나 하고 말았지만 이 안나 여선지자는 기다리고 또 기다리는데 수십 년을 기다리다가 결국 만나게 되는 거죠.
이 아기 예수님을 만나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예루살렘의 속량을 널리 전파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속량은 바로 구속이라고 하는 말과 같습니다. 대신 속해준다는 것이요. 대신 속해주고 죄를 속해주고 구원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속, 구원 그렇게 이어지게 되겠습니다. 이 예루살렘의 구원을 선포하게 되는 것입니다. 정말 놀랍고 대단하지요. 시므온은 이 아이를 안고 축복하면서 이야기합니다. 이 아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놀랍게 역사하는 거죠. 이제 주님께서 나를 평안하게 놓아주시는도다. 이제 마음 놓고 죽을 수 있겠구나 라고 이야기했고, 또한 이 아이는 만민 앞에 예비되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또 하나는 이방의 빛이다. 이방에 비치는 빛이다. 그렇게 이야기하지요. 예루살렘의 영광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정말 주님은 이스라엘 백성만의, 예루살렘만의 하나님이 아니라, 구원이 아니라 이방에 비추는 빛이었고 만민의 구원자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주님이 드디어 성탄 오셨다는 거지요. 이 땅에 탄생하고 오셨습니다. 정말 간절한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림이 이 주님을 만나게 하였듯이 기쁜 성탄을 맞이한 것처럼 정말 이 시대도 성탄을 간절히 기다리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별히 누가 많이 기다릴까요? 어린아이들이 많이 기다리죠. 그 선물을 기대하면서 성탄절을 기다립니다. 성탄절 되기 전날 잠을 설레기도 하죠. 그리고 양말에 산타가 선물을 넣어준다 해서 이왕이면 작은 양말이 아니라 큰 양말, 아버지 양말을 걸어놓기도 하고 정말 이런 일이 있어서 간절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른이 된 지금, 또 신앙생활 오래 한 우리들, 이런 간절함이 있을까요? 그냥 해마다 지나가는 그런 성탄절, 그냥 휴일의 하나로 넘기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의 마음도 이런 간절한 마음이 좀 있기를 간절히 소원해 봅니다. 기다린다 하는 것은 정말 마음에, 어린아이가 성탄절을 기다릴 때 마음에 설레임이 있지요. 마음에 설레임이 있습니까? 기다림에 대한 설레임, 기다림에 대한 기대가 있습니까? 이제는 설레임과 기대도 사라지지 않았나, 이런 안타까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주님은 변함없이 이 땅에 오셨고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유일한 구원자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분을 기대하고 고대하고 간절히 바라고 기다리는 것이 우리의 본분이고 우리의 설레임이고 우리의 기쁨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정말 기다림은 설레임이지요. 또한 기다림은 어떤 게 있을까요? 저는 어릴 때 요즘에는 뭐 핸드폰이나 이런 게 다 있기 때문에 또 문도 번호키가 되어서 삑삑삑 눌리면 되지만 과거에는 열쇠 한번 놓치면은 집에 들어갈 수가 없었거든요. 그래서 열쇠를 모르고 놓고 와서 집에 들어가려고 하는데 없어요. 어머니를 기다리는데 그 한두 시간 기다리는 그 시간이 얼마나 안 가는지, 얼마나 지루한지. 그러니까 기다린다고 하는 것은 설레임뿐만 아니라 보통 힘든 게 아니지요. 인내심을 필요로 하고 정말 힘들고 어려운 게 기다림입니다. 어느 때가 가장 기다릴 때가 어려울까요? 저같이 열쇠를 놓고 가서 열쇠가 없을 때 집 앞에서 발을 동동 구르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뭐 놓친 사람처럼 그럴 때 시간이 잘 안 가겠습니다. 또 어느 때 시간이 안 갈까요? 저는 시간이 제일 안 갈 때가 벌 받을 때라 그렇게 생각합니다. 군대에서 엎드려 받치하면 어떻게 그렇게 시간이 잘 안 가는지 한 시간 정도 엎드려 받쳐 있는 것 같은데 돌아보면 시간 재보면 한 10분 정도밖에 안 가 있습니다. 그거보다 시간 더 안 갈 때가 뭔가 머리 박아죠. 원산 폭격이라고 하는데 대가리 박아 하면 머리를 딱 박고 있으면 그거는 진짜 시간 안 가죠. 한 10시간 한 것 같은데 한 1분밖에 안 됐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막 손에 깍지 끼고 이렇게 엎드린다든지 이거는 정말 시간이 안 가죠. 너무너무 시간이 안 갑니다. 정말 시간이 안 가고 버티기도 어렵고 그렇습니다. 이 기다림이라고 하는 것은 설레임뿐만 아니라 정말 힘들고 어려운 것이죠. 우리는 약속을 하게 되면 한 얼마 정도 기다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과거에는 우리 한국 사람들이 약속을 잘 안 지킨 것 같아요. 그래서 코리안 타임이라고 하는 용어가 나오게 되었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약속을 잘 안 지킨다. 보통 한 30분 정도는 늦는 거 뭐 예사로 생각했지요. 뭐 지금처럼 핸드폰이나 뭐 시계가 많지 않아서 그렇게 했습니다만은 우리 한국 사람이 그런 적이 있었습니다. 지금은 약속을 잘 지켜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어릴 때만 해도 한 30분 정도는 기다려줘야 된다. 이게 미덕으로 생각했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그러나 요즘에는 한 몇 분 정도 약속을 하면 기다려줄까요? 한 15분? 10분? 요즘에는 아마 10분도 잘 안 기다린다고 합니다. 정각에 땡 하면 그냥 끝나버리는 그런 것도 있겠지요. 그 정도로 우리 시간관념이 철저해지고 약속을 잘 지켜주고 있습니다. 또 약속은 지키기 위해서 있기 때문에 잘 지켜야 되죠. 그 약속을 기다리는 그 시간도 참 가지 않지요. 초조하고 설레임뿐만 아니라 초조함이 있지요. 혹시 안 오면 어떡하나, 혹시 못 만나면 어떡하나 이런 마음이 있습니다. 이런 마음으로 10분을 기다리기도 힘들고 30분도 못 기다려주는 이런 시대인데 시몬과 이 안나는 1년도 2년도 아닌 수십 년을 기다리고 기다리고 또 기다리다가 만났다는 거죠. 정말 어마어마한 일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기다리기는 정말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이렇게 간절한 기다림이 이 만남 있게 만들고 딱 척 보는 순간 바로 알아봤다는 거죠. 기다렸기 때문에 그렇죠. 기다리지 않았던 사람들은 와도 몰라보고 지나치는 거죠. 이런 간절함으로 기다릴 수 있는 이런 역사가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우리도 어느 때 이런 기다림이 있는가? 정말 사랑하게 되면 간절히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 시몬과 안나의 이 기다림은 이 사랑의 기다림이었다고 보게 되지요. 의무적인 기다림, 하나님께서 기다리라고 했기 때문에 의무적으로 기다렸다면 이렇게 오랫동안 버틸 수가 없는 것입니다. 사랑으로 기다리면 끝까지 버티고 기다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부모님 같은 경우 사랑으로 자녀들을 기다리기 때문에 혹시 집을 나갔다든지 혹시 행방불명됐다든지 기다릴 때 얼마나 정도 기다리던가요? 우리가 이제 30분 기다리고 하루, 이틀, 1년을 기다리는 게 아니라 올 때까지 기다리는 이런 부모의 마음처럼, 이 사랑의 마음처럼 주님을 간절히 기다리게 된다면 정말 성탄을 맞이하는 기쁨의 성탄을 맞이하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약속을 할 때 손가락을 끼고 약속을 하지요. 손가락 꼭 붙잡고 약속을 하고 꼭 지키라고. 약속은 지키기 위해서 있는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약속할 때 몇 날, 며칠, 몇 시, 몇 분, 몇 초 딱 정각을 정하지요. 이때 나오기로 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딱 보고 하게 되는데 성경의 약속은 좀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두리뭉실한 약속이지요. 재림의 약속도 마찬가지입니다. 올라가는 것을 보고 있는 사람들에게 주님 말씀하시죠. 내가 올라간 것 같이 이 구름을 타고 오게 되리라. 그러니까 두리뭉실하게 하니까 말이죠. 언제 몇 날 며칠에 온다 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제자들이 예수님께 물어봅니다. 우리에게만큼은 좀 가르쳐 주세요. 이 비법을 가르쳐 주세요. 하니까 주님의 대답이 뭐였겠습니까? 그것은 날짜는 며느리도 모른다. 안타깝지요. 쉽지 않습니다. 우리 다미선교회처럼 1992년 10월 28일 12시 정각에 오신다. 막 간절히 기다리면서 그날 밤에 흰 옷을 입고 막 찬양하면서 꼭 날아서 올라갈 것 같았어요. 천국으로. 결국 못 올라갔습니다만은. 예. 그렇게 정해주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런데 왜 하나님은 그렇게 정하지 않습니까? 예, 구름 타고 오신다.
별을 보고 알 수 있도록. 동방박사도 별을 따라서 왔지요. 별만 뜨면 주님이 오시는가 보게 되고, 구름만 뜨면 주님이 오시는가, 정말 주님을 기대하게 되지요. 그렇게 기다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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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망하고 또 포기하는 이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수십 년 지나다 보면 그냥 우리의 설레임이, 이 기대가, 이 간절함이 점점 식어지고 정말 무뎌지고 그냥 하루하루 지나가는 것처럼 지나가는 그런 것이 되고 만다는 거지요. 왜 하나님은 이런 약속을 하셨을까? 참 이해가 안 가는 약속이지요. 우리가 지키기가 상당히 어려운, 기다리기가 쉽지 않은 이런 약속을 해주고 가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기다리기 원하신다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기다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정말 사랑을 하게 되면 좀 다른 것 같습니다. 예, 요즘에 날이 많이 춥습니다. 북극 한파가 와서 춥지요. 또 눈도 내리기도 합니다. 그 사랑하는 사람 약속을 희한하게 하지요. 몇 날 며칠 하면 약속을 지키기가 쉬울 텐데 꼭 그런 약속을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만나자. 정말 감미로운 것인데 과연 만날 확률이 얼마나 될까요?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또 특별히 타 지역에 사는 사람이 이런 약속을 한다. 만날 확률이 얼마나 될까요? 거의 만나지 못하는 거지요. 수학적인 계산법으로 하면 만날 수 없는 약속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수학적으로 이야기하면 결론이 뭐겠습니까? 이거는 만날 수 없는 약속, 만나지 말자, 헤어지자는 약속과 같다 하는 거죠. 수학적으로 보면. 그러나 사랑하는 사람이 만나지 않기 위해서 이런 약속을 했을까요? 사랑하는 사람이 헤어지자고 이런 약속을 할까요? 헤어지자고 이런 표현을 썼을까요? 그렇지 않다는 거지요. 예. 사랑하는 사람은 어떻게 했을까요? 꼭 만나겠다고 하는 그 약속의 의미로 첫눈이 내리는 날 어디서 만나자 약속을 하게 된다는 거죠. 반드시 사랑하는 사람은 나오게 될 것이다. 나도 반드시 나갈 것이다 하는 사랑과 의지가 들어있는 이런 약속이지요. 그런데 왜 이런 약속을 했을까? 수학적인 계산법이 아니라 이것은 사랑의 계산법으로 하는 것입니다. 사랑의 계산법으로 하니까 이렇게 약속을 하게 되고 지키려고 노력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정말 우리도 마찬가지죠. 주님께서도 왜 이런 약속을 몇 날, 며칠, 몇 시, 몇 초에 정하지 아니하시고 이렇게 정해놓고 첫눈이 내린 날 어디서 만나자 하는 것처럼 구름 타고 오실 것이다. 어떻게 별이 뜨면 오실 것이다 하는 것처럼 해놓고 어떻게 알아나는 것입니까? 그러나 이것은 수학적인 계산법이 아니라 사랑의 계산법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이런 약속을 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첫눈이 내리는 날 거기서 만나자 했을까요? 이 두 사람의 사랑은 어떻게 해요? 아주 특별하기 때문에, 특별한 만남을 원하기 때문에 이런 장소와 이런 것을 택하게 된 거죠. 주님과 우리 사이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떤 존재로 보셨어요? 아주 특별한 존재로, 특별히 사랑하셔서 특별하게 만나자. 이게 성탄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주님의 재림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알지 못하기 때문에 첫눈이 내리는 것처럼 그것을 기다리는 마음으로, 설레임으로 주님을 간절히 기다리고 기다려야만 된다는 거죠. 이런 기다림이 주님을 만나게 되고 이 성탄을 맞이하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정말 성탄절을 맞이하여서 이런 간절함과 기대가 있는 올 한 해 성탄절이 되기를 바라고 이런 마음으로 우리의 신앙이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는 이런 특별한 사랑, 이런 간절한 마음으로 우리와 약속하시고 주님은 오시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인간들은 어떻습니까? 제 자신부터 사랑의 계산법이 아니라 우리의 신앙에서 주님과의 관계에서 사랑의 계산법이 아니라 수학적인 계산법으로, 경제적인 계산법으로 이해 타당성을 따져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주님을 맞이하려고 하기 때문에 주님 만나기가 쉽지 않은 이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주님은 사랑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셨는데, 사랑의 계산법으로 약속을 하셨는데, 주님은 오게 되실 터인데 우리는 지금도 수학적인 계산법으로, 경제적인 계산법으로, 축복의 계산법으로 주님을 기다리고 있다면 이 대답 없는 사람아, 주님의 마음이 녹고 녹는다. 정말 이 주님의 마음을 오늘도 받아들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주님은 이런 간절한 사랑으로, 특별한 사랑으로 이 성탄절을 정해주셨습니다. 우리를 기다리라고 하셨죠. 이 간절한 마음으로 우리 또한 이 사랑으로 주님을 기다리고 기다리다가 시몬처럼 안나처럼 모두가 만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드립니다.